오월 이일이 기일인 유구영 노동열사를 추모합니다. 유구영 열사는 천구백오십칠 년에 출생하셨고 천구백팔십팔 년 영등포 기계공단 노조 사무국장을 시작으로 험난했던 팔십칠 년 이후의 민요조 운동을 건설하는 과정에서 온몸을 바쳐 민요조를 건설하고 민요를, 민요조를 사수하기 위해서 투쟁하셨습니다. 천구백구십 년 대한중전기 분회장을 했고 천구백구십삼 년 서울지역 노조협의회 정책실장, 그리고 노조선봉대장, 그리고 천구백구십오 년에 민요총 정책부국장으로 민요총 중앙에서 정책 사업을 시작했으나 천구백구십육 년 오월 이일 간암으로 안타깝게 운명하셨습니다. 그때 그의 나이 삼십구 세였습니다. 정책뿐만 아니라 노동자 정치 세력화에도 깊은 관심과 또 그 토대를 닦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만 노동절 다음날 동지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운명하셨습니다. 오월 이일 운명하신 유구영 열사를 추모합니다.